요 땅처럼 펴야 돼. 으쌰.
<laughs> 아우, 잘 먹네. 레아가 해봐.
아주 맛있어라. 아주 맛있어라. 아주 맛있어.
우와, 다 만들었어요? 고맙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. 또 레아 또 먹어. 레아 먹어. 찹찹찹찹.
빙그레 모양.
잘했어요. <laughs> 모양 생겼어.
엄마, 나 여기다 농장 만들 거니까 말 시키지 마.
<laughs> 알았어. 잘 만들어.
응. 엄마.
아, 레아 또 해봐.
동물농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사탕 파세요. 맛있는 사탕 파세요. 사탕 파세요. 맛있는 사탕 파세요.
<laughs> 아, 신나.
떼떼떼떼 우리가 엄마.
엄마 또 먹을까? 엄마 또. 고맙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. 레아도 먹어.
엄마, 나 이 재료를 다 써서 빵을 만들 거야. 여기 쏙 들어가면.
엄청 큰 빵이네. 해봐.
이름하여 엉망빵! 똥.
<laughs>
엄마.
또 다 만들었어?
올려주고.
아빠.
응? 냠냠냠냠냠냠냠냠.
잘했어, 레아야.
고마워, 레아.
어우, 잘했어요. 아음, 냠냠냠냠냠냠.
고마워.
엄마도 냠냠냠냠. 엄마 냠냠냠. 알았어. 냠냠냠냠냠냠냠. 고마워. 레아 또 만들어.
빠라밤 빰빰 빰빰 빠라밤.